예, 안녕하세요. 종목으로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탐색, 예, 멍입니다. 예, 금일은 일월 이십일일이고요. 예, 처음 오신 분들 구독과 예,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금일 오늘 코스피, 코스닥 시장 아, 모두 어제 이어서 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어제 미국의 이 바이든 대통령이 예, 취임을 했습니다. 이에 따른 이 경기 부양 이 기대감이 지속이 되면서 어제 미국 이 삼 대 지수도 일제히 사상 최고치를 예, 기록을 했는데요. 예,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 외국인 또 순매수가 곁들여지면서 이 종가 기준으로는 이 사상 최고치를 어, 경신을 했습니다. 예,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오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예, 다만 외국인과 기관이 이 동반 또 순매도 하면서 이 상승폭은 이 코스피보다 좀 제한된 모습을 예, 보여주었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 시장에서는 어떠한 섹터들이 예, 상승을 했는지 한번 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우주항공산업 섹터인데요. 아마 저번 주부터 지속적으로 예, 나오는 모습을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 글로벌 이티에프 시장에서 이 가장 크게 주목받고 있는 운용사는 이 캐서린 우드가 이끌고 있는 에이알케이 인베스트인 가운데 이 지난주에 나왔던 소식이었었죠. 이 에이알케이사가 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우주탐사 이티에프 예, 상장 계획서를 제출했다라는 소식이 큰 관심을 받고 있다고 예, 밝혀드렸는데요. 예, 아울러 이 국내에서도 이 최근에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이 위성 시스템 개발 및 관련 서비스 업체인 쎄트렉 아이 지분을 예, 취득키로 결정을 했고요. 또 넥슨 창업자인 김정주 어, 엔엑스씨 대표가 어, 미국 스페이스X에 이 투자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 금일 우주항공산업 섹터들이 오늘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오늘 또 이 종합상사 이 섹터들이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 자원과 또 이 식량 사업을 통한 이 실적 반등 기대감이 예, 반영이 되면서 예, 금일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오늘 또 가상화폐 관련주들도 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빗썸 인수에 이 지속적으로 이 관심을 드러냈던 이 넥슨이 이 국내 이 대형 회계법인 한 곳을 이 자문사로 선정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어, 이와 관련해서 이 넥슨이 이 가상자산 거래소 사업을 이 강화할 목적으로 이 빗썸 인수를 몇 차례 논의했지만 이 내부 검토 차원에 머물렀다고 밝혔는데요. 하지만 이 주관사를 선정해서 인수전에 뛰어든 점에서는 이 과거 대비 높은 인수 의지가 이 감지된다고 어, 평가를 했습니다.
어, 현재 이 빗썸 인수전에는 이 중국계 이 가상자산 거래소인 이 후오비 등이 참여를 했고요. 이 시장에서는 이 넥슨을 유력한 원매자로 예, 꼽는 것으로 예, 전해지고 있으면서 어, 금일 이 가상화폐 관련주들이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그 다음 오늘 또 이 자동차의 부품 그리고 또 이 자율주행차 섹터들이 오늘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어, 일월 달에 이 수출이 이 호조를 나타내었습니다. 이 또한 이 자율주행차 같은 경우에는 이 홍남기 이 부총리가 이 자율주행 이 사 단계 핵심 기술 개발을 위해서 일조 천억 원을 투입하겠다는 발언이 나오면서 오늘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에, 오늘 콜드체인, 어, 저온, 백신 저온 유통 관련 섹터들도 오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 국내로 가장 먼저 들어올 이 코로나십구 예방 백신은 이 화이자의 제품이 될 가능성이 예, 높은 것으로 예, 확인이 됐고요. 이는 이 국제 프로젝트인 코백스 이 퍼실리티를 통해서 이월 초에 들어오는 이 초도 물량 오만 명분이라는 소식이 예, 전해졌습니다. 어, 이와 같은 소식에 어, 이거에 대한 예, 보관을 하기 위한 이 콜드체인 관련 섹터들도 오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그러면 내일은 어떠한 일정들이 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은 이제 이동통신 삼 사에서 이 갤럭시 에스 이십일 이 사전 개통이 어, 시작될 예정입니다. 어, 예약 판매를 이제 내일까지 진행을 하고요. 어, 아, 오늘까지 진행을 했고요. 어, 내일부터 이십팔 일 사전 개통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한 정식 출시는 일월 이십구일이라는 점 여러분들이 어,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요. 어, 게임빌이 어, 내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이 모바일 게임인 이 아르카나 택티스 어, 리볼버스의 이 글로벌 이 비공개 테스트를 실시할 어, 예정입니다. 에, 또한 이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소속인 그룹 이치가 아, 영어 앨범을 예, 발매할 예정이고요. 어, 또한 어, 내일 우리나라에서는 현대건설이 실적 발표가 어, 예정되어 있다는 점도 여러분들이 어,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은 어떠한 종목들이 또 상승을 했고 또 시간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또 특징을 나타냈는지 예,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구영테크인데요. 어, 어제에 이어서 오늘 이 일 연속 예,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어제 이 기아차의 이 애플카 이 생산 담당 설가, 그리고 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어, 일월 달에 이 차 수출 호조 소식에 힘입어서 이 자동차 부품 테마 섹터인 구영테크가, 어, 이 일 연속 예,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예, 마찬가지로 이 한국 비엔씨 어제 상한가에 이어서 금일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코로나십구 치료 후보 물질이 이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효과 안정성 확인을 받았다는 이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어, 이 일 연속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이 쎄트렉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 우주항공산업 테마 섹터이죠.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 지분 인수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예, 발생이 되었고, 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에이알케이사가 어, 미국 에스이씨의 우주탐사 이티에프 상장 계획서를 제출한 것이 한번 어, 재부각이 되면서 어, 금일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와이엠티 같은 경우에는 이 미국 최대 이 전기 자동차 업체의 이 전기차 이 모듈 기판용 이 소재 공급사로 이 선정됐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이 와이엠티는 이 미국 최대 이 전기 자동차사의 이 능동형 이 헤드램프를 제조하는 이 국내 피씨비 제조업체에 어, 파라디움 금도금 이 시리즈를 공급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이 국내 피씨비 이 가공화학 소재가 어, 미국 이 T사의 승인 허가를 받은 것은 이번이 처음으로 알려지면서 어, 금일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 이백, 이백오십육 이 메가비트 메모리 용량의 디램을 이 화이자 이 코로나십구 백신 보관 용기에 들어가는 이 컨트롤 센서에 이 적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제주반도체 이 박성식 대표는 이 화이자 백신은 극저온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이 보관 용기가 필요하고, 또 여기에 탑재되는 이 컨트롤 센서 역시 이 극한의 환경에 적합해야 한다고 밝혔고요. 이번 이 컨트롤 센서 탑재는 이 제주반도체의 메모리 반도체 제품 우수성을 입증한 것이라고 밝히면서 어, 금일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상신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자동차 부품 이 테마 섹터인 어, 로서 오늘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마찬가지로 이 자동차 부품 테마 섹터인 대유에이텍도 금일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한국바이오젠 같은 경우에는 이 전기차용 이 실리콘 소재를 육성한다는 사실이 이 다시 한번 재부각이 되면서 어, 금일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에스엔티 모티브, 예, 자동차 부품 테마 섹터이죠. 금일 이십육 퍼센트대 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예, 마찬가지로 자동차 부품 섹터인 코프라도 금일 이십사 퍼센트 넘게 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비츠로테크 오늘 우주항공 이 산업 테마들이 상승을 하면서 어, 금일 이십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한국단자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부품, 또 전기차, 자율주행차 테마들이 상승을 하면서 어, 금일 십팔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에스엘 같은 경우에도 이 자동차 부품 테마이죠. 어, 올해 이 실적 개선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어, 십팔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예, 서울옥션 마찬가지로 올해 실적 개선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어, 금일 십팔 퍼센트 넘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현대위아 같은 경우에는 어, 자동차 아, 대표 어, 섹터이죠. 어, 또한 어, 이전에 나온 소식, 국내 최초로 이 전기차 이 전용의 이 열관리 시스템 개발을 했다라는 이 모멘텀이 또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어, 금일 십칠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현대글로비스 같은 경우에는 금일 이 한국투자증권에서 레포트가 나왔는데요. 이 물류 본업의 이 추가적인 성장보단 이 전기차 배터리 리스와 또 수소 물류 등 이 신사업 모멘텀을 더 높이 평가하고 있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어, 이와 관련 최근 이 미래차 시장을 준비하는 이 전방 산업의 변화는 이 더욱 가속화되고 있고요. 이 주가 상승세에서 알 수 있듯이 이 현대차 그룹에 대한 기대는 특히 크고 결국 에, 동사의 이 미래 사업 확대에도 힘이 실릴 것이라고 예, 설명을 했습니다. 어, 이에 이 그룹 계열사들과 마찬가지로 이 신사업이 구체화될수록 어, 현대글로비스의 이 valuation multiple은 더욱 높아질 것이다라는 분석이 나오면서 아, 금일 십칠 퍼센트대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인텍플러스 같은 경우에 오늘 또 반도체 관련주들이 좀 상승을 했는데요. 이에 더불어 이 검사 장비, 어, 수주 확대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어, 십칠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또 자동차 부품 테마 섹터인 동아화성도 금일 십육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메드팩토 같은 경우에는 이 독일 머크가, 어, 엠 칠팔이사의 임상을 이 중단키로 했는데요. 어, 이는 이 백토서팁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어, 밝혔습니다. 이 특히 이 혁신 신약 지위를 놓고 경쟁하고 있는 이 약물의 임상 실패는 이 회사의 신약 개발에 긍정적이라고 밝혔고요. 또 이 백토서팁이 기존 면역 항암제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대안으로서 이 시장에 더욱 많은 관심을 받을 것이라고 예상이 되면서, 아, 금일 메드팩토가 십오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오늘 또 우주항공산업 테마인 에이피 위성도 오늘 십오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이 차기 대선 후보 적합도 조사 일 위를 했다는 소식에, 어, 이재명 경기도지사 관련주인 성안도 금일 십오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한화 같은 경우에는 한화그룹이 이 우주산업을 강화한다라는 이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이제 반영이 되면서 어, 금일 이 우주항공 산업 테마들 상승 속에 이 한화가 십오 퍼센트 넘게 예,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인텔리안테크 같은 경우에도 이 저궤도 위성통신 시장 개화 수혜 기대감이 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어, 금일 십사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자동차 부품 테마 섹터인 대동금속 십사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예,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예, 우주항공 산업 테마이죠. 최근에 지속적인 상승세가 나왔는데요. 금일도 십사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클라우드웨어 같은 경우에는 이 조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 후 첫 임무로 이 트럼프 대통령의 유산을 지우기 위한 행정명령에 예, 서명을 했고요. 이날 서명된 행정명령에는 이 파리 기후협약 복귀 등이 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이 같은 소식에 지난해 시월 이 고려대 산학협력단과 이 강민감성 증가로 인한 이 아스타잔틴 생산력이 향상된 이 고강유발 헤마토코쿠스 돌연변이체 및 또 이를 이용한 이 배출가스 내 이산화탄소의 아스타잔틴 고속 전환 방법 특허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한 바 있는 이 클라우드웨어가 금일 시장에서 부각이 되면서 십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자동차 부품 테마 상승 속에 이 전기차용 배터리 이 경량화 사업을 추진한 사실이 재부각이 되면서 이 덕양산업이 금일 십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이재명 경기도지사 관련주인 티엘아이도 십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이 자원 식량 사업을 통한 이 실적 반등 기대감이 오늘 종합상사 이 테마들이 상승을 했는데요. 어, 이에 따라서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어, 십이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이 자동차 부품 테마 섹터인 이영 컴포텍도 어, 금일 십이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에, 데브시스터즈 같은 경우에는 어, 전일 일정표에서 예, 나왔던 소식이었었죠. 이 신작 모바일 알피지 게임인 이 쿠키런 킹덤을 이 글로벌 시장에 출시를 했고요. 어, 전일 시작한 이 사전 다운로드를 통해서 이 애플 앱스토어 무료 게임 순위 일 위를 달성했다고 예, 밝혔습니다. 이 쿠키런 킹덤은 이 글로벌 일억 이상의 이 다운로드를 기록한 대표 아이피 이 쿠키런을 기반으로 한 신작인데요. 어, 이 같은 소식에 오늘 데브시스터즈 십이 퍼센트대 상승하는 예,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 반도체 관련주 그리고 또 우주항공산업 테마 상승 속에 한양이엔지 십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케이씨 또한 이 반도체 관련주로서, 어, 금일 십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메커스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이 넥슨이 이 빗썸, 어, 엠앤에이 자문사를 선정했다는 소식에 금일 가상화폐 테마들이 상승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이에 따라서 메커스 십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자동차 부품 테마 섹터인 영보화학도 금일 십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세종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이 파이브지 특화망을 제공하는 업체들을 이 기간 통신사업자로 등록하도록 하고 또 제한적으로 자가망 설치자 신고도 허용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어, 이와 관련해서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이 파이브지 특화망 방안을 이르면 다음 주 중에 발표할 계획으로, 어, 계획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어, 이 같은 소식에 이 사업장의 파이브지 특화망을 설치 및 운영하고 또 자사만 사용하는 방식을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이 세종텔레콤이 금일시장에서 부각이 되면서 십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엘지전자 같은 경우에도 어제 나온 소식이었었죠. 이 모바일 이 사업구조 개선 이 공식화에 따른 이 가치 re-rating이 기대된다는 분석이 나오면서, 어, 금일 또 십 퍼센트 넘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에이디칩스 같은 경우에는 이 반도체 그리고 또 콜드체인, 어, 테마 섹터로서는 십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엘아이지넥스원 같은 경우에는 금일 신한금융투자에서, 어, 레포트가 나왔습니다. 이 최근 부각받고 있는 이 인공위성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이 또 통신용 소형 인공위성 이 시장 진출을 위해 한국항공우주 또 카이스트와 이 공동 개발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어, 밝혔습니다. 아, 또한 올해에는 이 인공위성 지상통신 이 단말기를 이 초도 양산 수주도 기대된다고 언급을 하면서, 어, 금일 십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가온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 이 가온 브로드밴드가 이 한국정보화진흥원이 이 교육부 및 이 시도교육청과 협약을 맺고 추진하는 이 전국 학교 이 공공 와이파이 구축 사업과 관련해서 이 무선 공유기 부분을 수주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해당 사업으로 이 가온 브로드밴드는 오는 오월까지 전국 십칠 개 지역 중 십이 개 지역 초중고등학교에 이 무선 공유기를 공급할 예정으로 전해지면서, 어, 금일 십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반도체 관련주인 서프스, 서플러스 글로벌 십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자동차 부품 테마 섹터인 어, 평화정공도 금일 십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포인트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베이가 이베이 코리아 매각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이 이베이 코리아 매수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가운데 이 한국 진출을 염두에 둔 아마존이 매수 후보로 나설 것이라는 소식이 예, 전해졌습니다. 어, 이베이 측에서는 이베이 코리아 몸값을 오조 원 이상으로 이 책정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어, 이 같은 소식에 이 아마존과 이 장기 협력 관계를 맺은 이 포인트 모바일이 금일 시장에서 부각이 되면서 이 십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그러면, 어, 금일 시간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또 상승을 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오늘 시간에서 가장 좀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요, 이 삼성전자가, 어, 인텔, 이 파운드리를 계약 수주했다라는, 어, 관련한 미국 아이티 매체 보도에 시간에 이 반도체, 이 테마 관련 섹터들이, 어, 상승을 했다는 것이, 어, 금일 시간의 특징주에서, 어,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에이디칩스가 예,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한양이엔지, 코미코 등도 시간에서 구 퍼센트 넘게 강세를 예, 보여주었습니다. 어, 인터로조 같은 경우에는 당 측정 이 콘택트 렌즈를 어, 생산한다라는 이 담당 기사가 아, 나오면서, 어, 시간에서 마찬가지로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이 데브시스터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금일 이 신작 쿠키런 킹덤 글로벌 출시 소식에 오늘 정규장에서 십이 퍼센트대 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에 따라 시간에서도 구 퍼센트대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원익 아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는 또 장마감 이후에 이 삼성, 이 세미컨덕터와 이 천백육십억 원 규모의 공급 계약 이 체결 공시가 나오면서, 어, 시간에서 예, 팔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또 삼성전자, 인텔 파운드리 계약 수주 관련해서, 어, 이엔에프 테크놀로지가 칠 퍼센트, 또 에이디테크놀로지, 이 싸이맥스도, 어, 시간에서 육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전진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는, 어, 이성우의 두 명이 이 주주명부 열람 및 이 등사 가처분 소송을 제기했다는 소식에, 어, 시간외에서 칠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예, 알엔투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예, 운영자금 확보 목적으로 엔에이치투자증권 신탁 등을 대상으로 이백억 원 규모의 이 삼 호, 어, 신주인수권 부사채권을 이 발행 결정했다라는 공시가 나오면서 시간에서 이 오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에, 또한 이 삼성전자, 아, 이 소식으로 인해서 하나마이크론, 네패스, 또 네패스아크 등도 이 사, 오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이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앞서 말씀드린 이 자회사 이 원익 아이피에스의 이 공급계약 체결 소식에 아, 마찬가지로 시간에서 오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삼성전자 아, 소식으로 인해서 이 코아시아, 또 월덱스, 한솔케미칼, 원익 QnC, 어, 피에스케이 등도 어, 시간에서 삼, 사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테스나도 어, 마찬가지로 시간에서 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미래에셋벤처투자 같은 경우에는 장 마감 후에 지난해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어, 연결 기준으로 매출액 천이백칠십삼억 원으로 예, 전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증가를 했고요. 영업이익은 이 삼백구십억 원으로 전년 대비 약 백사십 퍼센트 정도가 증가를 하면서, 어, 시간에서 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 당사자인 삼성전자, 인텔 파운드리 이 계약 수주와 관련된 이 미국 아이티 매체 보도 소식에 이 삼성전자가 시간에서 이 퍼센트도 넘게 예, 강세를 보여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월 이십일일, 어, 오늘 장을 마감했는데요. 어, 아무쪼록 여러분들, 어, 금일 하루도, 어, 매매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항상 이 자금이 어느 쪽에 몰리는지 섹터들 항상 잘 파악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요. 어, 최근에 이 미국 시장을 보면 이 실적에 따른 이 개별 종목 그리고 또 이 중소형주들의 또 강세가 나타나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도 이에 따라서 약간 이 동조되는, 예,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또 미국 시장들의 이 흐름들을 잘 체크를 하시고 또 미국에서 나오는 이 실적 발표 등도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하는 섹터의 종목들은 잘 체크를 하시면서, 어, 대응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어, 아무쪼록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어, 또 댓글로도 이 많은 응원, 어, 써주신 거, 예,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저는 또 내일 이 좋은 영상으로, 어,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